안녕하세요. 오늘은 해외여행 싸게 가는 꿀팁 첫 번째, 저렴한 항공권 구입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항공권 예매라고 네이버 검색창에 검색하시면 제일 아래쪽에 항공권 구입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거기에 가는 날짜를 넣고 가고 싶은 나라도 정말 많지요. 그래서 처음에는 마카오로 한번 정해봤어요. 처음 시작은 본인이 갈 수 있는 언어권의 나라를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많은 밑에는 패키지 여행도 선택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파리 가는 것도 굉장히 저렴하죠? 이 중에서 선-, 이렇게 많은 항공사들 중에 직항 먼저 보시고 실시간으로 계속 경유와 직항 많이 올라오는데요. 유럽은 굉장히 멀어서 직항을 선택하시는 게 좋으세요. 자, 직항을 고르니까 밑에 어느 카드가 저렴한지 나오죠? 그 중에서 인터파크를 눌렀습니다. 인터파크에서 금액 확인하시고 예약을 직접 누르시면 됩니다. 본인이 날짜 선택 가능하시면 요일별로 금액이 틀리니까 그것도 확인하세요. 저렴하게 구매하셔서 잘 다녀오세요.